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창업을 해서 결국 성공하려면 결국 내 고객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고객에게 내 물건을 팔아야겠죠. 자, 그렇다면 정말 내가 생각해낸 제품과 서비스를 사줄 고객, 그 고객이 누구인지 창업자들은 머릿속에서 그걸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즉, 고객과 멀어져서 나만의 생각에 고립되고요. 나만의 생각만 고집하면 바로 그 제품과 서비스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작부터 많은 성공 창업자들은 내 옆에 항상 고객이 누구인지를 염두에 두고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고 사업을 운영해가는 게 사업의 성패를 좌지우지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재밌는 히스토리가 하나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실리콘밸리의 성공한 스타트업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창업 초기 회사 구성원들끼리 고객을 지칭하는 별도의 별칭, 애칭을 사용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좀 설명을 드리면요. 제품 기획 초기부터 자사의 핵심 고객이 누구인지를 절대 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걸 구성원들에게 각인시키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대 여대생들 아니면 10대 여고생들을 위한 어떤 제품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정말 여러분들은 10대의 생각과 사고방식과 10대의 습성을 얼마나 잘 알고 계세요? 그걸 정확히 모른다면 아침 9시부터 10대가 밤 10시까지 어디서 어떻게 무슨 생각을 하고 휴대폰을 보면 주로 무엇을 검색하고 어떤 앱을 다운받는지를 모르신다면 10대 여성들에게 그 물건을 팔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10대의 정말 고민거리와 관심거리와 주된 시간을 보내는 그 공간들, 이런 것들을 속속들이 다 알고 그걸 기반으로 제품을 기획하고 판매를 구상해야 되기 때문에 아예 구성원들에게 우리 고객의 대표적인 스테레오타입, 전형적인 상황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사람에게 심지어 이름까지 정해줘요. 10대 여고생 제시카, 아니면 예를 들어 중년에 항상 턱수염을 기르고 있는 로이 아저씨라든가, 뭔가 회사에서 전형적으로 이 물건을 살 수밖에 없는 사람에 대해서 스테레오타입으로 정해놓고 아예 이름까지 붙여주죠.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실제 회사 아이디어 회의에서도 바로 제시카 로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씁니다. 제시카 같은 경우는 이 물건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시카는 지금처럼 발랄할 나이에 이렇게 묵직한 색깔 안 좋아할 거예요. 그러면 아니죠. 제시카가 무조건 밝은 색깔만 사용할 수 없는 게, 학교에 갈 때는 등교해서 복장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통통 튀는 복장이면 구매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시카가 이런 색깔을 쓸 수도 있죠. 그러면 또 이런 얘기를 하죠. 요즘 고등학생이 그 선생님 무서워하실 것 같으세요? 그렇게 선생님 무서울 경우에는 겉에다가 뭘 더 입고 갔다가 바로 교문 지난 다음에 벗고 다시 그걸 입습니다. 바로 제시카라는 스테레오타입을 머릿속에 이미지를 그릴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놔야지만 방금과 같은 정말 실질적인 discussion이 가능하고, 그런 discussion 속에서 탄생한 제품만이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역시 로이 아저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배 불룩하게 나와서 턱수염을 기르고 싶어서 기른 게 아니라 귀찮아서 턱수염이 생겨버린 그 로이 아저씨는 집에 식스팩 하나 놓고 퇴근 후에는 맨날 식스팩 마시면서 미식축구를 보거나 아니면 프로야구를 보는 그런 아저씨라는 걸 떠올릴 수가 있죠. 그리고 이미 자식들도 이 로이 아저씨랑 제대로 대화하는 것도 싫어하고 아내분은 아내분대로 따로 놀고 그러다 보니까 늘상 보는 거는 TV, 그리고 어쩌다가 그냥 방에 가서 뭐 모르겠네요. 재밌는 또 동영상을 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에 대한 이미지를 딱 떠올려야지만 이 상품을 만들고 나서 어느 라디오나 어느 TV 광고를 사야지만 우리가 이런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지도 떠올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소파에 딱 앉았었을 때도 면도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귀찮으니까요. 그랬을 때 그 면도 그 가루, 이걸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까지 하나하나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많은 성공한 기업들은요, 구체적으로 고객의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제품을 계약하고자 바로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단어들은 어디에도 들어가느냐, 일부 창업 초기 사용한 별칭을요, 아예 회사가 견실한 회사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사내 공식 용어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예상 고객이라고 쓰지 않고 제시카라고 써놓고요. 제시카는 어떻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출시합니다 라고 하면서 회사의 공식 문서, 기한 문서 이런 거에도 그냥 고객이라고 부르지 않고 제시카라는 단어를 쓰거나 로이 아저씨라고 쓰면서 회사 아예 공식 용어가 돼버리는 거죠. 그건 그만큼 창업 초기에 우리의 물건을 사줄 고객을 어떤 구성원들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회사의 절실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만약 지금 창업을 구상하고 계시는 물건이나 아이디어가 있다면요, 그 물건을 사용해줄 가장 전형적인 고객이 누구신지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고객에 대해서 나는 과연 얼마만큼 뼛속 깊이 이해하고 있는지 이것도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박정호의 실전 창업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